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새 은혜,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는 우리가 새로운 마음, 새로운 믿음이 필요한 것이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주셨습니다. 이 구약과 신약이 있는 것이죠. 옛 언약, 분명히 옛 언약도 필요하지만 오실 메시아 되신 예수께서 오시고 나서 새 언약이 우리에게 필요했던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새롭게 받기 위해서는 새로운 마음, 새로운 믿음, 새로운 결단과 새로운 헌신이 하나님 앞에 날마다 분명하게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제 광야를 지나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요. 1세대는 다 죽고 2세대만 남았습니다. 40년이라는 그 세월을 오늘 본문에 보면 두려운 광야라고 모세가 표현했듯이 정말 척박하고 힘들고 어려운 그 길을 지나서 40년이라는 세월을 지나서 이제 요단강 동편에 서서 그 강 너머에 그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그 모압 평지에서 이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 2세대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마지막 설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신명기는 모세의 설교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설교, 신명기. 이 신명기라는 말이 언약을 갱신하다는 말이에요. 영어로는 이제 Deuteronomy, 두 번째 언약, 두 번째 율법이라는 뜻이죠. 두 번째 언약, 두 번째 율법. 이게 다른 율법, 다른 언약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출애굽하게 하셔서 그 호렙산, 시내산에서 모세를 만나주시고 이스라엘 가운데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언약을 주십니다. 율법을 주세요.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언약을 체결하시는 것이죠. 그러나 그 1세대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합니다. 분명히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언약대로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지 못했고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최종적으로 하나님 앞에 완악하게 하나님을 앞에 온갖 몹쓸 소리를 다 쏟아붓는 것, 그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다고 하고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제 12지파, 거기 족장 한 사람 한 사람씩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내서 정탐을 40일 동안 하는데 그 결과를 놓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불평을 쏟아놓고 악평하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그런 어리석음, 그런 죄를 범했던 것이죠. 하나님은 그들을 다 1세대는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셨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한 1세대들은 다 광야에서 40년 동안 죽도록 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뭡니까? 모세가 이제 자기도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너희들의 죄로 인하여 나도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어서 나도 들어가지 못하지만 마지막 모세가 마지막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설교를 하면서 호렙산에서 있었던 일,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그 하나님으로서 그들에게 언약을 주셨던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을 찾아가시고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는지, 그 광야의 그 길을 어떻게 걸어왔는지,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 어떻게 이스라엘 1세대가 불순종하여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는지, 그래서 다시 40년 동안 한두 달이면은 가나안으로 바로 직행해서 들어갈 수 있는데 그 길을 40년이나 보내면서 광야에서 힘들고 어렵게 그 두려운 그 때를 걸어갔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품으시고 붙드시고 이끌어 주셨는지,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이 가야 될 그 길을 미리 가주시고 그들이 장막을 쳐야 될 그 자리를 미리 봐주셔서 그들을 이렇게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셨는지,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에 대해서 모세는 이스라엘 그 2세대 그 자녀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뿐만 아니라 필요한 대로 천부장과 백부장과 50부장과 10부장을 세우셔서 어떻게 이스라엘을 조직화하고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와 질서 가운데 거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선 백성으로 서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너무나 필요하다. 거기에 대해서 다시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불순종할 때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렇게 그냥 내버려 두신다는 거예요. 그들이 어떻게 넘어지고 실패하는 것도 하나님이 바라보시고 그 이스라엘 그들의 역사를 통해서 그들의 선조의 실수와 잘못을 그대로 여과 없이 지적하고 드러내심으로 이제 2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다시 한 번 더 결단하고 결심하여서 약속의 땅 그곳을 들어가기 위해서 마음으로 준비하고 믿음으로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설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과거의 것, 우리의 자잘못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요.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를 받기 위해서 다시 헌신을 다짐하고 결심하고 결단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허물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다시 붙드시고 이끄시고 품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모세의 그 메시지가 신명기, 두 번의 율법, 두 번의 언약, 그 언약을 체결하고 갱신하고 다시 다짐하는 그 시간이 오늘 세대 가운데 우리 가운데에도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 아침에 또 날마다 우리 남은 생애 가운데 끝까지 확인하고 붙들고 새로운 믿음과 새로운 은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또 믿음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과거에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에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불순종과 죄악들 하나님 바라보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붙드심과 하나님의 건져주심과 구원하심을 우리가 바라보고, 하나님 우리의 불순종 자리에 머무는 우리의 삶이 아니라 날마다 회개하고 돌이키고 결단하고 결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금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1세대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언약 뿐만 아니라 2세대를 향하신 그 언약도 동일하고 또 새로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있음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에 새로운 마음, 새로운 믿음, 우리가 결심과 결단을 하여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신실하게 하나님의 언약을 붙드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오늘도 주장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광야의 인생길과 같은 이 인생, 이 길을 우리 믿음으로 끝까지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 또 천성을 향하여 본향을 향하여 나아가는 믿음의 세대, 믿음의 언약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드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